거야 거야 할 거야 혼자서도 잘할 거야. 예전 어린이 프로그램의 주제가였죠. 거야 거야 할 거야 혼자서도 잘할 거야. 이렇게 뭐든지 혼자서도 척척 잘하면 좋겠지만 혼자 하면 외롭기도 하고 왠지 능률이 안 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애써 도서관이나 카페에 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심지어 요즘엔 각할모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각할모, 이게 뭘까요? 각자 할머니 모시기? 각진 모자? <laughs> 네, 아니고요. 각자 할 일 하는 모임의 약자라고 합니다. 각할모. 이 각할모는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 사람들이 모여서 별다른 대화를 나누지 않은 채 그냥 심플하게 각자 할 일 하고 헤어지는 모임을 뜻합니다. 굳이 왜 저러나 싶기도 하지만 약간의 강제성 때문에 의외로 집중력이 높아지고 동기부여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말이죠. 각할모의 원조는 라디오 아니겠습니까? 각자 할 일 하면서 좋은 음악과 정겨운 이야기까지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얼른 얼른 모여주세요. 정겹고 유익한 각할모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음악과 이야기를 싣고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어떤 일이든 다른 사람의 방해를 받지 않고 혼자 하면 더 효율적일 것 같지만 사람이 하는 일은 또 그런 게 아니죠. 오늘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각할모, 각자 할 일 하는 모임처럼 여러 사람이 모인 가운데 자기 할 일을 하면 오히려 더 능률이 오르고 또 집중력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전문가에 따르면요. 여러 사람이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동조 심리가 생기면서 알게 모르게 서로 감시하기도 하고요. 또 내가 이런 일을 하겠다는 선언 효과까지 갖게 되니까 일이나 공부가 더 잘 된다고 합니다. 참 이런 모습을 보면 확실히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생각을 해보면요. 그냥 집에서 혼자 혹은 작업실에서 혼자 일을 해보겠다 하면은 시간이 조금만 흐르면 바로 핸드폰 보면서 SNS 하고 있고 바로 인터넷 웹서핑하고 있고 그랬는데 괜히 카페나 도서관 가서 노트북 들고 가서 뭔가 일을 해보겠다 하면은 집에서 혼자 하려고 했던 때보다 조금 더 진전은 됐던 것 같아요. 예.
아, 정말로 각할모 효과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 미료의 프리스타일 역시요. 또 하나의 각할모이자 커뮤니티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미료의 프리스타일은 매일매일 음악과 이야기의 장을 활짝 열어놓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은 다 각자 일을 하시면서 사실 그런데 하나로 연결돼 있잖아요. 지금 모여 있는 거잖아요. 미료의 프리스타일 음악 같이 들으면서 저와 같이 있는 거니까 이게 그 각할모가 아닌가. <laughs> 제가 예전에 그 C샵 PC통신 시절의 동호회 운영자죠. C샵이나 아니면 방장, 주인장 같은 사명감 가지고 리더의 역할 충실히 할 테니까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열띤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사연 기다려볼까요? 빅뱅의 노래입니다. 오랜만이네요. We Belong Together. 빅뱅의 We Belong Together 듣고 왔습니다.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월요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자 한번 봐볼게요. 5715님이 날씨도 흐리고 황사가 심해서 하늘을 볼 수 없는 하루입니다. 마음까지 울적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지금 추위 대신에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죠. 국외 오염물질이 유입이 되고 있다고 하고 서울이 올겨울 첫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laughs> 내려졌다고 합니다. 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또 좋은 면을 보자면 지난주보다는 따뜻하다. 미세먼지가 심하긴 하지만 지난주보단 따뜻하다. 뭐 요즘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하늘이 너무 흐려서 우리 5715님 마음 울적해져서 어떡해요. 제가 잘 풀어드릴게요. 예, 2시간 같이 해주세요. 5715님. 그리고 2037님이 미디 안녕하세요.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오후인데 그리 많이 안 춥네요. 겨울이 계속 이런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하셨습니다. 그러게요. 저도 오늘 나오면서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느꼈어요. 아니나 다를까 정말로 확실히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최저기온이 지난주에는 영하 7도 그러지 않았나요? 제일 낮았을 때가. 근데 올해는 이번 주는 영상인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좀 따뜻한 것 같습니다. 0676님이 출석 해주셨어요. 출석 체크. 출석. 붕어빵, 호빵 사들고 사무실에 와서 뱃속 호강시키면서 프리스타일의 앞자리에 착석했습니다. 귀 쫑긋. 0676님 감사합니다. 제일 맨 앞자리에 와서 앉아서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아우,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1912님이 월요일부터 사람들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구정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럴까요? 오늘 아침 새 모녀가 빨간 양말을 신고 출근했어요. 왜냐고요? 빨간색은 돈복이 있잖아요. 딸은 안 신는다는 걸 억지로 신겼어요. <laughs> 따님이 몇 살일까요? 예. 빨간색 양말 쉽지 않은데. 또 잘 신으면 굉장히 멋있기도 해요. 그런데 <laughs> 그러려면은 좀 많은 조건이 따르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간 돈복이 있는 빨간색 양말 오늘 신고 나가셨네요. 바라시는 대로 돈복이 아주 아주 많이 들어오는 그런 한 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0543님, 또 하루의 모험이 시작된다는 노랫말이 와닿는 하루입니다. 선우정아의 상상 신청합니다 하셨는데요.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선우정아의 노래입니다. 상상. 왔노라 재미있는 음악 퀴즈가 들렸노라 퀴즈의 정답이 받았노라 프리스타일에서 준비한 푸짐한 상품을. 숨은 가사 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이 코너는 혼자서는 놓치게 되는 노랫말 속의 보석 같은 단어들을 문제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래를 들으며 문제도 맞추고 인생도 배울 수 있는 숨은 가사 찾기. 1월 20일. 오늘은 겨울의 마지막 절기 대한이죠. 오늘만큼은 겨울 노래를 들어봐야겠다는 생각에 찾아보다가 이 노래를 골라봤습니다. 바로 조용필 씨가 부른 그 겨울의 찻집인데요. 이 곡은 조용필 씨가 1985년에 발표한 곡으로 특유의 처연한 느낌이 돋보입니다. 발표하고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조용필이란 이름을 들으면 떠올리는 대표곡 중에 한 곡이죠. 자, 그러면 문제 내드릴게요. 아름다운 땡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뜨거운 이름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굉장히 많이 꺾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부르려고 하는 건 아니었는데 오늘 저희가 어떤 이런 바이브가 들어왔나 봅니다. 트로트 바이브. 땡을 맞춰주시는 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아름다운 땡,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여기에서 땡은 무엇일까요? 1번 죄, 2번 짐, 3번 말, 이렇게 되겠는데요. 벌써 문자가 오고 있네요. 자, 보기와는 상관이 없는 문자였던 것 같은데, 자, 보기 다시 한번 말해드릴게요. 하나씩 넣어서 읽어봐 드릴게요. 1번 죄, 아름다운 죄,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2번 짐, 아름다운 짐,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와, 사랑이 짐이면은 참 슬플 것 같아요. 3번 말, 아름다운 말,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이렇게 되겠는데요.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죄일까요? 짐일까요? 말일까요? 그러면 노래 듣고 올까요? 조용필의 노래입니다. 그 겨울의 찻집. 오늘의 숨은 가사 찾기 노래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 듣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퀴즈 정답은 1번 죄였습니다. 아름다운 죄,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퀴즈 정답 문자들 한번 살펴보고 당첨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527님, 정답 죄. 미료를 좋아하는 건 죄가 아니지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정답 맞춰주셨고요. 6747님, 그게 죄라면 죄겠지요. 정답 죄. 사랑이 죄라면 죄겠지요. 아름다운 죄. 네, 맞춰주셨습니다. 그리고 4651님 정답 죄. 흐흐, 예전에 많이 들었어요 하셨어요. 아, 그러면 쉽게 정답 맞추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반가웠을 것 같고요. 노래도. 아, 9804님도 정답 1번 죄 하고 맞춰주셨습니다. 왜 가사가 기억이 나는 걸까요? 저 이 노래 좋아했나 봐요. 딱히 좋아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가사가 기억이 난다. 그럴 수 있지요. 예, 그 당시에 자주 들었으면은 기억이 날 수 있지요. 그리고 4482님, 오늘 일찍 퇴근해서 잘 듣고 있습니다. 정답 2번이요. 어우, 어떡하죠? 오늘 퇴근해서 잘 듣고 계시고 문자도 굉장히 자신 있게 보내주신 것 같은데 정답 2번 땡! 오답이고요. 정답은 1번 죄였습니다. 1815님, 1번 죄, 미디는 아름다움의 죄가 크죠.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이문모님, 모르겠지만 어감이 1번 죄.
촉 좋으신데요. 맞추셨습니다. 그리고 2029님, 1번 죄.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라고 해주셨고요. 1082님, 정답 죄이지요. 24년 연말에 조용필님 콘서트 다녀왔습니다. 와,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해주셨습니다. 좋으셨겠습니다. 그리고 9229님, 1번 죄. 혼자 독박 육아하느라 힘든데 음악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들이 너무 좋아요 하셨습니다. 아, 힘내시길 바랍니다. 9229님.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들 한번 살펴봤고요. 이분들 중에 오늘 선물 받게 되실 행운의 주인공 지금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를 받게 되실 건데요. 그 당첨자는요. 바로바로 1082님 그리고 6462님입니다. 두 분께 드릴게요. 축하합니다. 우우우우. 네, 좋습니다. 9966님께서 춘천 공기천에서 소양강 처녀산까지 걷고 점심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신청곡은 이선희의 아름다운 강산 듣고 싶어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네, 9966님의 신청곡 듣고 갈게요. 이선희가 부릅니다. 아름다운 강산. 자, 그리고 8220님의 신청곡이 들어왔습니다. 스테이시의 테디 베어 신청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같이 들어볼게요. 스테이시, 테디 베어. 매일 비슷한 풍경, 매일 비슷한 일과 가끔은 벗어나고 싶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수다와 음악만큼은 신나고 자유롭게 가보시죠. 프리스타일 리퀘스트. 프리스타일 리퀘스트의 문이 열렸습니다. 흘러간 옛 노래부터 최신곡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랑부터 하소연까지 어떤 얘기든지 들어드리고 어떤 노래든지 틀어드립니다. 함께해 주실 거죠? 첫 번째 곡은 3802님의 신청곡입니다. 브아걸의 클렌징 크림 듣고 싶어요 해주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 곡으로 오늘 프리스타일 리퀘스트 시작해볼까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노래입니다. 클렌징 크림. 3802님이 신청해 주셨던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클렌징 크림 먼저 보내드렸고요. 이어들은 노래는 8663님의 신청곡이었던 부석순의 청바지였습니다.
8663님이 오늘은 봄날씨와 같이 포근하네요. 오늘이 대한이잖아요. 최고 추울 때인데 예상외로 흐리고 공기질도 좋지가 않네요. 요즘 인기 있는 노래인 청바지 신청합니다. 청바지의 뜻이 청춘은 바로 지금이라고 합니다. 부석순의 노래 청바지 듣고 싶어요 하셨는데요. 네, 노래 띄워드렸습니다. 잘 들으셨길 바라고요. 청춘은 바로 지금. 지금 부석순이 그 전에 파이팅 해야지부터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까지 굉장히 파이팅 넘치는 곡들을 많이 가지고 들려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네요. 우리 8663님께는 저희가 제주도 유스에서 제공하는 제철 제주 특산물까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9804님, 대한치곤 경주는 너무 따뜻해요. 며칠 동안 계속 따뜻하네요. 운동 나갔더니 개나리가 계절도 모르고 폈네요. 날씨가 따뜻해서인지 미세먼지도 있네요 하셨습니다. 아니, 개나리가 벌써 폈다고요? 1월인데 어머, 사진 보내주셨는데 정말 폈어요. 허, 노란 개나리가 지금 몽글몽글 피어 있어요. 어머나. 아, 이거 좀 3월에 피워줘야 되는데 좀 너무 일찍 폈네요. <laughs> 이런 것도 이상기온 현상 때문일까요? 아무튼간 지금 굉장히 따뜻하다는 뜻이겠죠? 예. 4477님, 한의원에 와서 물리치료 받으면서 듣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왜 이리 아픈 곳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물리치료 잘 받으시길 바랄게요. 물리치료 받을 때 제일 좋은 건 그거인 것 같아요. 마지막 코스로 이렇게 누워 있으면서 무슨 적외선? 이 받으면서 누워 있을 수 있잖아요. 4477님이 계신 곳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 시간에 잠도 솔솔 오고 좋은데, 그럴 때 미료의 프리스타일 같이 들으면서 하면은 최고이지 않을까? 예. 등 따시고 좋은 음악 나오고, 예. 4477님 물리치료 받는 거 빨리 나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이 응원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4651님이 아이 영어학원 데려다주고 커피 한 잔 마시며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프리스타일 듣습니다. 오늘은 아이의 어머님이 다리를 다치셔서 입원을 하러 아빠랑 가셨어요. 잘 갔다 오라는 말도 못하고 숨어서 눈물을 훔치더라고요. 아기 때 엄마가 출근할 때도 안 울던 아이가 그 모습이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만하길 다행이에요. 이적에 다행이다 듣고 싶어요 하셨는데요.
아, 네. 저도 갑자기 가슴이 너무 아픈데요. 네. 우리 4651님 신청곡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이적이 부릅니다. 다행이다. 4651님의 신청곡이었던 이적의 다행이다. 그리고 9201님이 신청해 주셨던 김동률의 감사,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9201님, 김동률 감사 듣고 싶어요. 틀어주실 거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네, 잘 들으셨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문자 한번 봐볼게요. 227 하나님, 미료님, 저는 2024년도 여름부터 KFN 라디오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아, 작년 여름부터네요. 참 좋은 남편이죠. 남편 덕분에 듣게 되신 것 같아요. 사연을 보니까. 어제 남편 생일상을 미리 차려서 식구들과 먹었습니다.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하셨는데요. 아우, 그럼요. 당연히 전해드릴 수 있죠. 그 남편 덕분에 작년 여름부터 국군방 KFN을 같이 듣게 되었다고 사연에서 나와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예, 남편분 덕분에 듣게 된 거 너무너무 반갑고요. 227 하나님도 자주, 앞으로도 계속 오래오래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남편분의 생일 진심으로 늦었지만 축하드리고요. 남편분이 이거 들으셨으면 좋겠네요. 227 하나님이 아내분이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답니다. 예, 제가 선물로 227 하나님께 카인피플에서 제공하는 스팀 세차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편분 생일 선물처럼 여겨질 수도 있겠네요, 이게. 4304님, 안녕하세요. 명절 때 먹을 나박김치 담그며 잘 듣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육형제의 맏며느리인 저는 이것저것 준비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쪽파를 다듬고 있는데요. 파의 매움 때문인지 눈물이 자꾸 나네요. 육형제 맏며느리이시군요. 아우, 정말 신경 써야 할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고 그러시지요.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4304님께 저희가 선물 드릴게요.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행복한 명절 연휴 되길 바라겠습니다. 5732님, 명절 전에 냉동실 청소하고 있습니다. 창고가 되어버렸네요. 냉동실 음식들 꺼내서 말라버린 애들은 과감히 버리고 활용할 수 있는 건 밋밋한 짜장면에 넣고 야채전 동그랑땡에 넣어서 먹으니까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냉장고야 미안해. 이제 자주 정리해줄게 하셨습니다.
오, 좋아요. 예. 명절을 맞이해서 냉장실, 냉동실 청소도 하고, 좋습니다. 또 생활의 지혜네요. 오래된 그 음식물들 중에서 너무 마른 건 버리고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짜장면. 짜장면에 넣어서 먹거나 아니면 전을 만들어서 먹거나. 예, 좋습니다. 4000님이 안예은의 상사화 들려주세요 하셨는데요. 네, 4000님의 신청곡 같이 듣고 갈게요. 안예은이 부릅니다. 상사화. 4000님의 신청곡이었던 안예은의 상사화 보내드렸고요. 이어들은 노래는 5322님이 신청해 주셨던 경서의 시작이었습니다. 5322님, 파주에 영업 나왔습니다. 관공서 담당자들에게 카탈로그 나눠주면서 소개하는 일인데요. 할 때마다 긴장되고 어렵네요. 미디가 응원해주면 좀 용기가 날 것 같아요. 불경기의 겨울이라서 많이 힘든데 열심히 영업해서 일 많이 해야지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경서의 시작 신청합니다. 해주셨어요. 아, 우리 5322님 쉽지 않죠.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 카탈로그 나눠주면서 영업하는 일, 쉽지 않죠. 하지만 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 편하게 먹으시고요. 웃음으로 시작해보시면 상대방도 그래도 또 웃는 얼굴은 좀 더 너그럽게 받아줄 수 있으니까요. 우리 5322님 기운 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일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곡도 잘 들으셨길 바랍니다. 다음 사연 봐볼게요. 6730님이 미료씨, 저에게는요 18살 고등학생 큰아들이 있는데요. 엄마한테는 다정다감한 sweet한 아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엊그제 소심한 반항을 해서 너무 슬퍼서 펑펑 울었습니다. 사춘기 전쟁 시작된 거죠? 전 아직 갱년기도 안 왔는데 벌써 겁나요. 아들도 저도 힘내자고 응원해 주세요 하셨습니다. 18살이면 이전까진 그러면은 반항을 한 적이 없었나 봐요, 아드님이. 18살에 소심하게 첫 반항한 거라면, 예, 지금 많이 놀라셨을 텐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늦게 그 반항 시기가 온 것 같기도 하거든요. 뭐 주위에서 빠르면은 중학생 때부터 그런 경우도 많이 봤어서, 아무튼간 그동안 너무너무 sweet한 아들이었는데, 예, 소심한 반항을 했군요. 아우, 또 너무 슬퍼서 펑펑 우셨다니까 마음이 너무 쓰이네요. 마음 다 잡으시고요. 예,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겁니다. 평상시에 너무 sweet한 아드님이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과격하지 않게 이 사춘기 전쟁이 부드럽게 잘 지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힘내시길 바랄게요. 아드님도 6730님도요. 자, 그리고 8555님, 미리 오랜만이네요. 오늘 아침에는 초등학교 4학년인 아들이 TV 모니터 화면을 깨뜨렸습니다. 아이고, AS는 안 돼서 사야 될 것 같아요. 5살 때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벌써 두 번째입니다. 그래도 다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남편한테는 제가 그랬다고 했어요. 어머나, 아들아 이젠 조심 좀 하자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5살 때도 그러고 또 지금 초등학교 4학년인 이때도 또 그러고 뭔가 이게 이 TV 모니터 화면에 대해서 약간 부주의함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게 잘못하면은 깨질 수도 있다는 거를 이번 기회에는 잘 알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8555님도 너무 많이 마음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잘 될 거예요, 앞으로는. 자, 0482님, 미리 신청곡 부탁드립니다. 요즘 아내가 많이 아파요. 새벽에도 잠을 못 자고 통증 때문에 끙끙 앓는 소리를 냅니다. 빨리 완쾌돼서 예전처럼 건강한 몸으로 같이 운동도 하고 여행도 갔으면 좋겠습니다. 양희은의 당신만 있어준다면 신청합니다 하셨는데요. 네, 빨리 완쾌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내분. 새벽에도 통증 때문에 끙끙 앓으신다고요. 많이 아프신가 봐요. 아, 예전처럼 다시 같이 운동하시고 여행도 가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신청곡 띄워드릴게요. 양희은이 부릅니다. 당신만 있어준다면. 0482님이 신청해 주셨던 양희은의 당신만 있어준다면, 그리고 4623님의 신청곡이었던 황가람의 나는 반딧불, 이렇게 이어서 두 곡 듣고 왔습니다. 4623님이 미료님 황가람의 나는 반딧불 신청합니다. 요즘 마음이 참 우울하네요. 반딧불처럼 작고 소중한 제 마음에 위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셨는데요. 신청곡 잘 들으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길 바라봅니다. 6460님이 미료님 오늘은 꼭 소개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신청곡 문자 보냅니다. 오마이걸의 던던댄스 신나게 듣고 싶어요. 참고로 저는 곧 전역하는데 프리스타일이 큰 힘이 되었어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정말요? 아우, 너무 기쁘네요. 아, 6460님 전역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맛있는 치킨 드실 수 있는 모바일 쿠폰 선물로 쏴드릴게요. 네. 6460님의 신청곡 오마이걸의 Dun Dun Dance 오늘 프리스타일 리퀘스트의 마지막 곡으로 보내드리면서요. 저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무료할 땐 미료와 함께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